파이버프로 종목번호 368770입니다. 일단은 이게 지지선이 너무 밑에 있는데. 근데 모두 여기까지 못 내려오란 법은 없죠. 예. 물론 21선을 받치는 그런 행보를 보였지만, 예, 못 내려오란 법은 없다는 의미는 무슨 의미냐면, 주식은 상승할 때 한 방에 쭉쭉 상승하진 않아요. 상승했다 눌렸다가 상승했다 눌렸다 가죠. 예, 기간 조정을 하든. 그러니까 못 내려오라는 법은 없다는 의미예요. 한 번 정도 눌러줬다 가는 것도 크게 무리가 되진 않죠. 이런 종목은 스윙으로 먹어야 하는 종목이니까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저항대 하나 잡아드릴게요. 7765. 이게 신고가라 그 외에 저항대는 잡아드릴 수가 없어요. 7765고, 이거는 만약에 시가 뛰어서 눌러준다 그러면 매수하시면 돼요. 아니면 일봉상으로 그가 며칠에 걸쳐서 올라가든 요 안에서 움직이다가, 요 안에서 계속 움직이다가 주가가 움직이다가 며칠을 거쳐서 올라가던 추후에 올라가서 안착하면 그때 매수하라는 거예요. 여기다 대놓고. 이해되시죠? 예. 바로 튀는 것보다는 그게 조금 더 조금 숨을 죽였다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. 아니면 한번 세게 뛰었다가 한번 쑥 눌러주던가, 이런 식으로 눌렀다가 여기까지 눌러주고 가면 더 좋지만 그럴 가능성은 약간 희박한 케이스잖아요. 예. 여기까지 눌러주기가 애매하죠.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. 이해되시죠? <clears throat> 요게 더 확률이 조금 더 높긴 하죠. 위에 게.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